안녕하세요, 그루브기타입니다. 이번 강의는 어, 지켜줄게 삼 강이고요. 십칠 번 마디부터 열여덟 마디를 강의를 해볼게요. 앞에 했던 부분하고 이제 반복이 좀 있어서 이제 일, 이, 삼을 이렇게 운지를 하고 저음과 함께 팜을 넣겠죠, 처음에. 그 다음 이 번 줄, 오 번 줄 동시 튕기고 percussive 엄지만 넣고 육 번 줄에 이 프렛을 엄지로 눌러주면서 이, 육 번 줄 동시에 탄현하면서 팜 넣습니다. 그 다음에 다시 엄지 떼주면서 다시 오 번 줄만 눌리게 해서 팜 넣어주고, 새끼손가락으로 일 번 줄 삼 프렛을 눌러주면서 중지 <coughs> 일, 이 번 줄을, 아, 일, 이 번 손가락을 떼줍니다. 그러면 삼, 삼이 되겠죠. 그래서 슬라이드하고 엄지 percussive하고 이동해서 칠, 칠 눌러줍니다. 이, 삼 번 줄. 그래서 동시에 네 줄 소리 내고 팜, 육 번 줄 percussive 두 번 다 팜과 함께 육 번 줄 치고 이, 영을 풀링하고 여기서 중지를 미리 이 번 줄 쪽에 갖다 놓고 엄지로 이제 그 palm rail attack을 하면서 이렇게 소리 내고 이를 검지로 이제 소리를 내시면 되겠습니다. 음. 근데 이제 이거 palm rail attack 하면서 이렇게 치는 게 어려우시면은 그냥 이, 이, 육 번 줄 치면서 팜 이렇게 하셔도 돼요. Palm rail attack 안 하고 탄현하시면서 팜으로 대체하셔도 됩니다. 십칠 번부터 십팔 번 마디까지 연주해 볼게요. 음, 이런 느낌인 것 같고요. 다음 십구 번 마디. 자, 이렇게 이제 손 모양이 대강 나오겠죠. 이거 앞에서 했던 손 모양이긴 한데 이것도 뭐 엄지를 쓰셔도 이제 괜찮을 것 같긴 해요. 엄지를 써도, 예. 뭐 엄지 써서 중지로 이렇게 누른다던가 이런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치고 삼 번 줄, 육 번 줄 튕긴 다음에 percussive, 오 번 줄의 오 프렛은 중지로 가서 누르거나 엄지가 계신 분들은 엄지로 눌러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중지가 무난할 것 같긴 합니다.
옮겨 다니면서 이렇게. 그 다음 새끼손가락으로 오 프렛에서 칠 프렛으로 슬라이드 percussive 한 다음에 손 다 떼서 오, 육, 팔 앞에서 나왔던 거죠. 그 다음 팜만 넣고 육 번 줄 한 번 더 탄현하고 percussive 팜 넣고 그냥 팔 번 그대로 팜 넣어도 되지만 이렇게 슬라이드 하는 소리가 있어서 glissando 넣어놨고요. 사 번 줄 그냥 이렇게 mute 소리 넣고 엄지 percussive 한 다음에 일 번 줄 탄현하면서 팜 이렇게 넣었습니다. 네, 이게 이제 팔 번을 제가 괄호 해놓은 거는 팔 번이 이제 같이 치는 그 모션은 있는데 소리에는 없고, 소리는 일 번 줄만 소리가 있고 모션은 치는 그게 있어요. 영상하고 소리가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, 예, 제가 본인이 아니니 이 왼손까지도 지금 안 보이는 상황이라 이제 좀 어렵네요. 십구 번, 이십 번 마디 연주를 해볼게요. 네. 이렇게. 자, 다음 가보겠습니다. 이십일 번 마디이고요. 여기는 일, 이, 삼 번으로 누른 상태에서 들어오겠죠. 그래서 팜 넣으면서 같이 넣고 이, 오 번 줄 소리 내고 새끼손가락 점프해서 이제 앞에 있던 손 다 뗍니다. 그래서 일 번 줄 오 프렛을 누르면서 이렇게 엄지 percussive와 함께 일 번 줄만 이렇게 어택이 들어가긴 하는데 일, 이 번 줄 같이 소리가 나도 괜찮긴 해요. 새끼손가락 왼쪽으로 두 칸 끌어와서 엄지로 육 번 줄 이 프렛 누르면서 삼, 이, 사 이렇게 아래 눌러주면 되겠죠. 손가락 번호 다 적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팜 넣고 다시 오 번 줄 또 팜 개방으로 넣고 삼 번 줄 그대로 탄현하고 새끼손가락 떼면서 검지로 이동시켜줍니다. 그래서 일 프렛 일 번 줄을 검지로 누르면서 엄지 percussive와 함께 어택 주고 검지 떼서 육 번 줄과 함께 일, 이, 삼, 육 번 줄 이, 삼만 눌러주면 되죠. 그리고 이십이 번 마디 팜 넣고 검지로 옮겨옵니다. 여기를 이 번 줄 이 프렛을 검지로 옮겨와야 새끼손가락으로 일 번 줄 오 프렛을 누를 수 있겠죠. 엄지 percussive와 함께 어택하고 다시 또 끌어와서 엄지와 함께 삼, 이, 사 온지 영에서 이로 이동시키고 삼 번 줄 탄현 새끼손가락 떼면서 검지 쪽으로 이동, 엄지 percussive와 함께 치고 마지막에 영영 치면서 팜 이렇게입니다. 이십일 번부터 이십이 번 마디까지 천천히 쳐볼게요.
다음 가보겠습니다. 자, 다음은 이십삼, 이십사 번 마디이고요. 여기 사, 오, 오, 사 온지 엄지로 해도 상관없다고 했죠. 저는 이렇게 누르는 게 더 편한 것 같긴 합니다. 그래서 팜과 함께 들어가고 육 번 줄 한 번 더 탄현하고 어택으로 이 번 줄 소리가 나게, 그 다음 육 번 줄 탄현하면서 팜 넣고 일, 이, 삼, 육 번 줄 동시 탄현하면서 팜도 넣고 삼, 육 번 줄 탄현, 엄지 percussive 손 다 떼면서 파로 두 줄만 칩니다. 두 줄만 누릅니다. 그래서 네 줄 소리 내고 팜 넣은 후에 자, 이 오를 검지 바 누르면서 중지로 육 번 누르겠죠? 이것도 앞에 나왔던 손 모양이니까 응용하셔서 percussive 넣고 칠, 오, 오도 앞에 나왔던 손 모양, 그 다음 palm rail attack 치고 칠 번이 이미 눌러져 있으니까 검지만 떼서 내려가면서 바로 팜을 또 칩니다. 이런 식으로. 그 다음 일 번 줄 일 프렛을 누르면서 엄지 percussive와 함께 이렇게 뒤에는 살짝 끊어지게 연주를 하시더라고요. 다음 손 모양을 이제 하려면 어쩔 수 없었을 거긴 한데, 그리고 일 번 줄 일 프렛만 이제 소리 내는 거는 이 번 줄을 뮤트를 하면 됩니다. 저는 검지의 위에 살로 뮤트를 하고 있죠. 근데 뭐 소리가 나도 좀 화음상에서 괜찮은 음이라 그냥 소리를 내셔도 될 것 같긴 해요. 이십삼, 이십사 번 마디 연주해보면 아이고, 한 번 더 해볼게요. 이렇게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네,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